완성은 슈즈. 오늘 지미추 매장에 다녀왔어요. 지미추는 천구백구십육 년 자신의 이름을 딴 브랜드를 설립하고 천구백구십구 년에 영국의 케이트 미들턴이 결혼식에서 지미추의 신발을 신은 후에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얻게 됐는데요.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신발 브랜드가 지미추예요.
아마도 이거는 모든 여자의 웨딩 슈즈 로망이 아닐까. 근데 처음 봤을 때 사백만 원대였는데 요즘엔 얼마야 이거. 베이지색 이건 정장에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 크리스탈이 박혀있는 요거 웨딩 슈즈로 완전 딱. 뒤태 너무 예쁘다. 어머, 발목이 차봤는데 너무 예뻐요. 근데 저는 통굽을 개인적으로 안 좋아해서 패스. 크리스탈 너무 예쁘잖아. 지미추 구두 특징이 뒤태가 진짜 예뻐요. 발등을 덮는 디자인도 너무 예쁜데 진짜 발 아픈 거 아시죠? 발이 얼마나 아플지 이거 상상이 벌써 되지 않아? 스타킹이 다 찢어졌어. 파티 끝나고 발 아파서 벗어 던져버린 신발. 근데 어쩔 수 없이 발은 아프지만 너무 예쁘니까 안 살 수가 없었다. 예쁜 오래기 데리고 집에 갑니다.